안녕하십니까, GLASS HEROES 유리하는 문팀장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GLASS HEROES 서초 지점에 나와 있는데요. 벤틀리 벤테이가 슈퍼카 차량이 입고되어서 달려왔습니다. 자, 그럼 벤틀리 벤테이가 과연 어떤 차량인지, 외관은 어떻게 생겼고 어떤 기능과 내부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카메라 주실까요?
크롬 스타일 front 그릴, 벤틀리 특유의 감성이 느껴지고요. 보행자의 안전성을 이유로 플라스틱 재질로 바꿨다고 합니다. 다이아몬드 커팅 눈알, 솔직히 고급스럽네요. 자, 휠은 22인치고요. 세련된 느낌 아주 매력적입니다. EWB Extended Wheelbase, 휠베이스 18cm 길어졌고요. 그만큼 뒷좌석이 편해졌겠죠? 후미등 역시 다이아몬드 커팅 디자인이고요. 빨간 눈. 살짝 무서운데요. 벤틀리. 아, 마크 좋습니다. 머플러 하단 양쪽에 다 있고요. 배기음 묵직하더라고요. 보시는 바와 같이 차체가 길지만 후륜 조향이 워낙 좋아서 회전하고 유턴하실 때 한층 수월하다고 느끼실 거예요. 저도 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자, 이제 엔진룸 한번 보시겠습니다. 와, 엔진룸 너무 깔끔하죠? 550마력에 78.5토크, 치고 나가는 힘이 아주 좋더라고요. V8 8기통이고요. 최고속도 290, 제로백 4.5초로 SUV 치고 아주 준수합니다. 연비 연비 벤틀리 정도 타시는 분들이 생각을 할까요? <laughs> 아무튼 연비는 6.7인데요. 고급유 넣으셔야 하고요. 저는 안 타겠습니다. 엔진을 제외한 모든 부품들이 숨겨져 있는 모습인데요. 와, 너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실린더 컷 기능이 있는데요. 쉽게 얘기해서 정속 주행 때는 사기통만 사용해서 연비하고 CO2 배출 문제에 아주 좋은 기능입니다. 벤틀리 좋네요. 자, 이제 운전석 내부 한번 보실까요? 벤틀리 로고 라이트. 와, 솔직히 이건 어두운 주차장에서 너무 멋있겠네요. 시트 조절 기능 너무 잘 돼 있고요. 자, 높낮이 아주 스무스하게 조절되고요. 저도 여기 앉아보고 뒤로 제껴보고 누워봤는데 너무 편하더라고요. 각도 조절, 앞뒤 조절 아주 스무스합니다. 벤틀리. 계기판 살짝 아날로그적인 느낌이고요. 투톤 스티어링 가죽 휠, 촉감도 좋고 아주 고급스럽습니다. 솔직히. 센터 fascia는 뭐랄까 다이얼로 조절하는 아날로그와 디지털적인 부분들이 섞여져 있는 모습인데요. 제 생각에 이거는 벤틀리 주사용 연령층을 배려한 그런 모습이 아닐까 싶습니다. 크래쉬 패드 역시 전부 천연 소가죽이고요. 가니쉬 디자인 고급스럽네요. 뭐랄까 신축 아파트 벽면 느낌이랄까요? 크래쉬 패드, 아, 소가죽 멋있습니다. 네, 크래쉬 패드 센터에 대형 스피커 있고요. 그리고 이 기어 스틱, 솔직히 크롬 디자인이 잘 어울리고 멋있긴 한데 저 주차 버튼 있지 않습니까? 스틱 위나 오른쪽이나 왼쪽에 있었으면 더 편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차체 제어, TCS 기능, 경사로 제어 기능이고요. 상황에 따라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에어 서스펜션 기능 있고요. 오프로드나 턱이 높은 지역들에 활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아, 근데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합니다. 그리고 8가지 주행 모드 지원되고요. 저는 특히 벤틀리 모드 추천드립니다. 조용히 잘 나가더라고요. 역시 벤틀리. 그리고 흡연자들을 위해서 안쪽에 시거잭.
자, 그리고 여기 내부 등을 보시면요, 어디서 본 듯한 그런 느낌인데요. 저는 두 가지가 떠올랐습니다. 첫 번째는 롤스로이스, 그리고 요트. 제 개인적인 생각만은 아닐 거예요. 이제 왜냐면 이 롤스로이스 공장에서 지금 벤틀리를 만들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디자인적인 요소들을 어느 정도 활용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퀼팅 타입 가죽 트림 너무 매력적이지 않습니까? 자칫하면은 이렇게 움푹 파인 공간에 똑같은 가죽으로 디자인을 하게 되면 조금 밋밋해 보일 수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퀼팅 처리를 해놓으니까 너무 매력적이고 좋은 것 같습니다. 거기에 ambient 무드등까지 더해지고 위에 크롬 라인까지. 아, 이거 진짜 종합적으로 고급스럽네요. 너무 마음에 듭니다. 멋있죠? 자, 이번엔 사장님 자리 뒷좌석 한번 보시겠습니다. 부드럽게 열리고요. 벤틀리. 자, 스피커는요, 대중성 있고 품질 좋은 네임 스피커고요. 다양한 위치에 총 20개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Sun visor 자동 up down 되고요. 뒷좌석 또한 전부 통풍 시트가 적용된 천연 가죽입니다. 뒷좌석 진짜 너무 쾌적하지 않나요? 앉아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무드등까지 너무 아늑하고요. 이런 포인트 무드등도 상당히 매력적인 것 같습니다. 뒷좌석 등받이에 양쪽 다 tread가 있는데요. 만져보니까 상당히 견고하고요. 생각보다 실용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이동하면서 노트북 하면 좋을 듯 합니다. 사이드 송풍구 있고요. 이렇게 센터에도 송풍구하고 컨트롤러가 있습니다. 이렇게 수동으로도 조작이 되지만요, 자동으로 온도 세팅이 된다는 거 아시나요? 예, 23도면 23도, 24도면 24도 온도하고 습도를 딱 조절해 놓으시고 그 값에 맞게끔 세팅이 가능하다는 거죠. 앞좌석을 이렇게 바라보면요, 차체가 크니까 뒷좌석에서도 상당한 개방감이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뒷좌석 보셨고요. 이번엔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벤틀리.
자, 트렁크 자체로도 적재 공간이 아주 충분한 모습이고요. Luggage 스크린 견고하고 깔끔하네요. 자, 이렇게 아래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관련 공구가 있는데요. 위급 상황에 공기를 넣어서 일시적으로 쓸 수 있는 타이어라고 하네요. 저렇게 왼쪽에 보이는 게 공기를 주입하는 기구입니다. 자, 그럼 뒷좌석 폴딩 한번 해볼까요? 어떤 느낌인지. 자, 이렇게 접었고요. 이렇게 보시면 차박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차박 전용 쿠션 패드만 깔면요, 자는 공간은 충분할 것 같고요. 자, 뒤에서 한번 볼까요? 위에 보이시는 luggage 스크린 탈착 가능하니까요. 눈에 거슬리시면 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공간감 느껴지시죠? 안에서 고스톱도 칠 수 있고 화두도 칠 수 있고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테이블 깔고 와인 한잔 해도 좋을 것 같네요. 트렁크를 열고 캠핑을 즐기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벤틀리.
자, 이렇게 오늘 슈퍼카 벤틀리 벤테이가 차량 제가 조금 소개를 해드려 봤는데요. 자, 다음에 또 좋은 차량들, 슈퍼카 차량들 들어오면요, 여러분들께 재미나게 한번 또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